장례식장을 갔다가 붙어온 거야. 갔다 와서 자려고 하는데 누가 이렇게 막 허벅지도 만지고
어.
뭔가 귀에서 약간 후 이렇게 막 바람을 부는 느낌이 들고 이제 그런 거를 몇 번을 겪다가 하도 이제 점점 살이 빠지고 이제
살이 빠질 정도로.
쪽쪽 빨려가지고.
근데 여기서 대부분 기접을, 남성분이 기접을 하면은 그 기접하는 귀신이 누구라고 생각해요?
여자.
여자죠.
처녀 귀신.
그죠? 근데 근데 제가 봤는데 할머니가 그 남성의 집을 보여주는데 남자가 하나가 슉 지나가는 거예요.
남자야?
남자 귀신이구나.
보니까 남자 <laughs> 귀신이 남자한테 그런 기적을 하는 건데 당연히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이렇게 귀신이라도 이렇게 막 건드리면은 어, 너무 기분이 더럽잖아요.
아, 별로다. 아. 별로다. 어, 어, 어.
근데 점점 이게 빨려 들어가는 거예요, 그 기분에.
야.
이, 삼 년 동안 그렇게 한 거예요.
와, 너무 오래, 오랫동안.